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는 이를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 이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하거니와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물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돌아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예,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거짓 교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누가 거짓 교사이고 누가 참된 교사인지 분별하기가 쉽지 않죠. 그러나 어제와 오늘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자가 거짓 교사인지를 분별하고 구별할 수 있는 중요한 기준들을 찾아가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두 가지를 나눴죠. 하나는 신학, 복음 중심인가 복음에서 벗어났는가. 또 하나는 윤리, 그 복음대로 말씀대로 살아가는가 아니면은 말씀과 삶 사이의 괴리가 큰가. 윤리적인 측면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2장 10절부터 이제 계속 이어지는데요. 두 가지를 더 살펴보겠습니다. 거짓 교사인지 참 교사인지 구별할 수 있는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가 인격적인 측면입니다. 참된 교사, 참된 하나님의 사람들은 당연히 그 인격이 성화된 인격, 아니 변화된 인격, 예수의 인격으로 세워진 자들이죠. 그러나 거짓 교사들은 잘 가르칩니다. 그래서 껍데기는 화려하고 잘 가르치는 기술들이 있을지라도 그 영혼이 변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인격이 파괴된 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거짓 교사들은 파괴된 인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파괴된 인격이 얼마나 큰 해악을 끼칩니까? 파괴된 인격을 가진 사람이 가정에 끼치는 해악을 생각해 보시죠. 파괴된 인격을 가진 사람이 공동체에 끼치는 해악을 생각해 보십시오. 근데 이 거짓 교사가 파괴된 인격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인격이 파괴됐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누가 저 사람은 인격이 덜 된 사람이다, 혹은 인격이 파괴된 사람이다, 인격에 상처가 난 사람이다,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는 그 인격의 파괴됨과 그렇지 않음을 우리는 분별할 수 있을까요? 딱 보면 압니까? 표정 보면 압니까? 예, 기질 보면 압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중요한 기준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입술의 열매입니다. 말인 것이죠. 자, 우리의 마음에 있는 것들이 입술로 나온다고 했습니다. 입술을 통하여서 그 마음에 있는 우리의 생각들, 우리의 인격에서 형성된 모든 생각들이 결국은 입술을 통해서 표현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입술을 통해서 표현되어지는 우리의 그 말이 그 사람의 어떠함을 나타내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바로미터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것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 10절부터 쭉 한번 보십시오. 10절, 12절, 12절. 여기서 나와 있는 중요한 이 거짓 교사의 특징 여러분 보이시죠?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뭡니까? 비방한다라는 것이죠. 그 입술을 열어서 나오는 것들이 계속해서 누군가를 비방하는 것입니다. 비방하고 비방 속에는 비난과 정죄와 판단, 이와 같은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10절 보실까요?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는 일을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 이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하거니와. 예, 비방하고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특별히 영광 있는 자들, 하나님의 영광을 힘입은 자들이죠. 사실 이것은 모든 신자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의 복음의 영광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자들을 가리키지만 특별히 하나님의 영광으로 덧씌워진 권세자들, 영적인 지도자들, 그런 주관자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한다라는 것입니다. 반격한다라는 것이죠. 예, 또 12절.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비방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자, 거짓 교사들의 특징은 그 입술을 열어서 비난과 정죄와 판단과 이 모든 것들이 아우러진 비방의 이 말들이 쏟아지게 되는, 예, 부드럽게 말하든 화려하게 말하든 설득력 있게 말하든, 예, 상관없습니다. 결국은 그 말의 내용이 무엇을 향해 있는가? 누군가를 비방하고 누군가를 정죄하는 쪽으로 나아간다면 여러분, 우리는 심각하게 그 사람의 정체를 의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거짓 교사인지 아닌지. 예를 들어서 너무 설교를 잘해요. 너무너무 달콤합니다. 그런데 그 설교를 통해서 남게 되는 것이 내 안에 있는 누군가를 향한 분노가 되고 심각한 비판과 비난이 난무하게 되는 거라면 아무리 타고난 설교를 할지라도 그것은 거짓 교사의 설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합당한 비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적인 설교는, 복음적인 가르침은 결국 그런 합당한 비판을 받는 그 영혼들을 향한 긍휼을 가지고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만드는 것, 여러분 이것이 합당한 복음적인 설교일 뿐만 아니라 가르침일 뿐만 아니라 그와 같은 자들이 바로 참된 교사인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아무리 부드러운 말로, 아무리 설득력 있는 논조로 얘기한다 할지라도 결국은 그것이 비방으로 끝난다면 거짓 교사인 것이죠.
이 분별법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보세요, 여러분. 이 재밌는 표현이 있습니다. 10절 다시 한번 보실까요? 10절 중반부부터 보면 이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그래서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한다고 합니다. 자, 보세요. 당돌하고 자긍하고 떨지 않는다. 담대함이 있어요. 자신감이 있습니다. 충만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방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 안에서 담대해야 되죠. 예, 우리는 주 안에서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주 안에서 담대함으로 그렇게 세상을 향하여 강한 용맹을 바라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의하십시오. 여기서 이들이 가지고 있는 당돌함과 자긍함과 떨지 않는 그 자신감은 주 안에서 얻게 되는 그 정체성, 참된 정체, 새로운 정체성으로 인한 자신감이 아닙니다. 자아가 높아짐으로 인하여서 나오게 되는 교만, 그 교만의 열매로서의 자신감인 것이죠. 자아가 높아져서 나오게 되는 교만에서 나오게 되는 자신감이니까 함부로 수많은 사람들을 비판하고 비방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 모두가 다 주 안에서 자신감 있게 사십시오. 당당하게 어깨 펴고 사십시오. 그러나 10절에 나오는 이와 같은 당돌함은 안 됩니다. 이와 같은 자긍심은 절대 안 됩니다. 그 교만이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는 거짓 교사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비방의 말은 칼보다 강합니다. 칼보다 더 치명적입니다. 이 거짓 교사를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참된 교사는 전혀 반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10절 보실까요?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그러니까 이 거짓 교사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천사들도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한다. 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서 누를 수 있는데 이들은 비방하지 않는다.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말, 고발을 하지 않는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결정체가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누군가를 비방하지 않기 위해서, 비난하지 않기 위해서, 정죄하지 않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모든 죄를 뒤집어 씌우고요. 그게 예수님이었고, 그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 제자들이고, 그 제자들이 누군가를 가르친다면 바로 이와 같은 태도를 가지고 가르치는 참된 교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거짓 교사와 참된 교사, 거짓 신자와 참된 신자를 분별할 수 있는, 구별할 수 있는 중요한 이 기준점, 그 말의 입술입니다. 인격을 나타내 보여주는 말의 입술의 열매, 예, 입술의 열매인 것이죠. 비방하는가 아니면 기도하는가. 잘 보십시오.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비방하지 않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께 맡깁니다. 기도를 통해서 주님께서 치유하시든지 아니면 주님께서 심판하시든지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길 뿐이죠. 다시 한번 꼭 이 명제를 기억하십시오. 거짓 교사는 비방합니다. 그러나 참된 교사는 기도합니다. 이 분별법을 꼭 기억하셔서 우리 제자 침례교회에 저부터가 담임 목사인 저부터 시작해서 우리 모든 교역자님들, 또 우리 모든 목자님들, 모든 우리 평신도 지도자들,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교회에서 가정에서 비방하는 말을 일삼는 파괴된 인격이 아니라 예수의 인격으로 연단되어지고 성화되어져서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축복과 기도와 또 하나님의 놀라운 진리만이 전달되어지고 퍼져나갈 수 있는 복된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거짓교사 구별법. 거짓교사 구별법 15절 이하입니다. 15절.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발람의 길을 걷는 자들이 있다면 그 사람이 아무리 탁월하고 능력이 많아도 거짓 교사이다. 발람은 구약의 민수기에 22장 이하에 나오는 거짓 선지자인데요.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거짓 선지자의 대표주자였죠. 왜 그렇습니까? 어떤 사람이 이 발람의 길을 따르는 거짓 교사일까요? 자, 15절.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나와 있습니다. 불의의 삯을 사랑합니다. 자, 순전한 의도로, 순수한 목적으로 가르치지 않습니다. 불손한 의도로 가르칩니다. 자신의 유익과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가르칩니다. 그러나 참된 교사는 계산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이익과 다른 탐심을 염두에 두고 그렇게 전하지 않습니다. 이게 거짓 교사와 참된 교사의 중요한 구별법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래서 정말 잘 가르치는 은사도 중요하지만 진정한 교사됨의 가장 핵심적인 자질 중에 하나는 이 사람이 얼마나 순전한가입니다. 얼마나 순수한가입니다. 얼마나 의도 없이 다른 불의 삯을 바라면서 그렇게 사명을 감당하지 아니하고 얼마나 순전하게, 얼마나 정직하게, 얼마나 순수하게 사명을 감당하느냐.
그런 교사들이 우리 제자 침례교회에 많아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니요, 이미 그런 교사들 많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어제와 오늘의 이 말씀을 마음에 꼭 기억하고 우리 스스로가 좋은 교사로, 참된 교사로 가정에서 교회에서 서길 원하고, 우리 제자 침례교회 이런 정말 좋은 교사들이 아름답게 많이 세워질 수 있도록 그렇게 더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거짓 교사가 너무나 판치는 세상입니다. 미디어를 통해서 또 가만히 들어온 교회 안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순전한 양들이 생명을 빼앗기고 있는 이 안타까운 이때에 우리 제자 침례교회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지켜주시옵소서. 거짓 교사가 발붙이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다 예수님의 인격을 닮은 참된 교사들로 살아가게 하셔서 비방이 아닌 축복과 기도와 진리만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모두 되게 하시고, 순전함과 정직함과 순수함으로 불의 삯을 바라지 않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한 가족 되게 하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요한복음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셨는데 그것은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이 시간에 이 축복의 노래를 통해서 함께 서로를 축복하고 싶습니다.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 옆에 있는 자매를 향해서
자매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이 시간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좀 나아가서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또 당신 하나님의 놀라운 걸작품입니다. 우리 함께 좀 서로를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이 놀라운 사랑을 보이신 하나님을 향해서 시간 함께 노래합시다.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시선을 하나님께 두면서 우리의 모임 중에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사랑하며
사랑하며 섬기리.
사랑하며
사랑하며 섬기리.
할렐루야. 주님 사랑합니다. 네, 주님, 우리가 주님 기뻐합니다. 네, 주님, 주님 말씀을 사랑합니다. 우리가 주님 기뻐합니다.